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엄청 이쁘지? 보현아, 브이로그를 누가 그렇게 이런 기본 캠으로 찍는 거야? 보현아, 브이로그는 이런 거로 찍는 거야.
아니지, 아니지, 언니. 아니지. 편집을 하잖아, 또 언니. 필터를 씌우잖아.
안 씌우잖아.
<laughs> 그거는 너무 제일 처음에 씌웠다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15분짜리를 어떻게 언니 필터를.
<laughs> 안 씌우잖아. 보현아, 그리고 좌우 반전 해주라고. 좌우 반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늘 좌우 반전 안 해줘. 봐봐. 보현아, 이게 나야.
강아지 탈 써야 돼, 언니?
<laughs> 안 써야지, 안 써야지. 나 원래 이렇게 좀 하이틴스럽게 찍어야 되는 거지.
아니지. 헤이.
엠.
실례하겠습니다. 와규솥밥 어느 쪽?
여기요.
왼쪽이야.
보현아, 이거 찍어야지. 나 디즈니 중에 누굴까? 아, 왜 안 나와?
이유.
<laughs> 아, 이렇게 하는 건가?
실례하겠습니다. 어이구, 이거
<laughs>
식사하시는 방법 제가 앞에 자세하게 적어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한번 꼭 읽고 식사해주세요.
네.
계세요.
좀 더 우리 카페 가서 하자. 보현이 이거 안 찍으셔도 돼요? 이걸 여는 걸 찍어야 된다고. 예쁘지?
아, 난 찍어야 할 거야. 찍자, 찍자. 언니 열어줘요.
이거 엄청 플레이팅도 이쁘게 해주셨네. 제 것도 찍으시겠어요? 전 봄이 관자여요.
그끄. 먹자, 언니 이제.
우선은 먼저 밥을 잘 섞어가지고 여기다가 옆에다가 해.
덜어요?
그러니까 최신머리를 하면 어느 쪽으로 찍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 있을까 싶어.
아니야, 아니야. 진짜 이쁘게 나오는데.
거짓말 치지 마. 거짓말 치지 마.
<laughs> 진짜 이쁘게 나와.
I'm on the next level. Just do it.
Just do it.
여기에다가 가로막는 찍었어, 보였나?
응. 응.
아, 이거 너무 귀엽다.
From the very beginning, I realized I saw the world differently than everyone else. That didn't sit well with some people.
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.
아, 이름 왜 이렇게 길어?
뭐가 이름이 길어?
그니까. 서울특시 우리. 어, 아, 진짜 저 왜 이렇게 길어?
서울특별시.
얘 혼자 막 길고 난리 났어.
이 집 잘하지. 사장 언니가 케이크도 직접 만들어.
사장 언니, <laughs> 진짜 싫어.
케이크 직접 만들어, 이 언니.
진짜 싫은 손님 타입.
보현이랑 나랑 택시 타는데 아저씨가 우리 300년 뒤에 만나게 우리는 막 이러는
아,
왜?
거야.
본인 마음에 들어서?
총각으로 총각으로.
존나 먹고 아저씨 무서울걸?
어, 그러면서 막
보여줄까?
응.
우리 찍지 말라고.
너 때문에
짜증난다 너 진짜.
몇 발짝 나왔어.
야, 우리 언더아머 PPL 들어오는 거 아니냐?
언더아머?
어.
아니, 괜찮아.